미니 고양 전시장에서 이렇게 좀 브루다 카페랑 콜라보해서 이렇게 시승행사를 하는데 수요미식회라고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에이스맨이라든가 뭐 다른 모델도 있으니까 시승해보시면 좋고, 에이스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래식은 좀 나중에 나올 거고 5월이나 이제 에이스맨 JCW도 5월이나 6월에 나올 것 같습니다. 현재 이렇게 에이스맨 페이버드만 판매가 되고 있고, 원래 이 데칼은 안 들어가는 거고 그냥 순정처럼 순정 느낌으로 이렇게 꾸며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는 길이 또 winding 도로인데 타보니까 이제 쇼커브 길에서 롤도 아예 없고 거의 없죠. 타보니까 롤도 거의 없고 차가 좀 전기차라서 무게가 있다고 생각했지만은 오히려 전기 배터리가 좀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시승해보니까 쇼커브에서 굉장히 좀 롤 없이 좀 그러니까 롤도 없고 컴팩트한 그런 미니의 움직임도 좀 즐겨보실 수가 있어서 굉장히 더 좋았습니다. 뭐랄까 지금 클럽맨이 안 나오다 보니까 클럽맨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미니 배지도 이렇게 도어 트림에 적용이 되어 있고, 페이버드는 전부 다 이렇게 금색으로 좀 포인트를 줬고요. 차는 되게 외부에서는 좀 작아 보이는데 실내 딱 앉게 되면은 굉장히 또 큰 게 이 에이스맨입니다. 보닛도 좀 어떻게 클럽맨보다 더 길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뭐랄까 공간적인 여유로움 뭐 그런 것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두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5도어 모델보다 2열 공간이 조금 더 여유롭고요. 5도어 모델보다 2열 공간이 조금 더 여유롭고, 그리고 2열에도 이렇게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, 이 루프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어두운 데 들어가면 이렇게 X7에 들어가는 그런 스카이 라운지도 이렇게 좀 그런 느낌으로 적용이 돼 있어서 이런 것도 굉장히 또 좋고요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뭐 적재하시기도 괜찮고, 커버 하단에도 이렇게 좀 여유롭게 수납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뒷모습도 이제 볼륨감도 있고 굉장히 또 귀엽죠. 에이스맨도 출고 바로 되고, JCW 찾으시는 분들은 이제 미니 JCW 에이스맨, 에이스맨 JCW도 지금 계약 받고 있으니까 전화하시면 좀 출고 좀 바로바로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미니 에이스맨 고양 전시장에서 이렇게 또 시승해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특히 서킷이 아니고 또 winding 도로이기 때문에 좀 급격한 좀 커브가 많은 winding 도로라서 조금 더 미니의 즐거움을 배로 좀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. 충전 포트는 이렇게 오른쪽에 있어요.